오늘 할 거는 제가 공부하러 다닐 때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What's in my bag을 해볼게요. 가방은 엄청나게 이쁜 더콜디스트모먼트 가방이고 10얼마대로 구매했어요. 거의 10만원대? 근데 진짜 너무 좋고 그냥 귀엽고 귀엽고 이쁘고 다예요. 이렇게 하면 와, 진짜 이쁘다. 몇 번을 봐도 이쁜 것 같아요. 이 더콜디스트모먼트 가방은. 일단은 What's in my bag을 해볼게요. 첫 번째 키링부터. 이렇게 이런 안에 뭘 넣을 수 있는 지퍼가 있는 키링이랑 키티 키링을 달고 다녀요. 너무너무 귀여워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어요. 그리고 내부를 이렇게 보면 토익 문제집이랑 이런 게 다 나와있죠. 이게 다이소에서 3,000원인가 파는 이너백을 샀어요, 제가. 이너백 안에 지금 이게 다 있는 거거든요. 가방이 흐물거리는 재질이어서 이너백이 하나 필요하겠더라고요. 첫 번째로는 토익책입니다. 토익책, 리스닝을 들고 다니네요. 첫 번째로 토익책. 두 번째로는 빠질 수 없죠. 아이패드. 아이패드를 이렇게 들고 다녀요. 이 키티 스티커. 아이패드 이렇게 들고 다니고 10세대를 쓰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단어장. 이 안에 지금 영어 단어가 있는데 이렇게 단어장을 들고 다녀요. 공부할 때 이제 단어 공부를 할 때는 이거를 펴서 씁니다. 이렇게 그 다음으로는 다이어리. 다이소에서 산 다이어리를 들고 다니는데 표지에 스티커를 제가 다 붙여놨거든요. 뒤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놓고 PVC 재질로 된 다이어리를 들고 다녀요. 이제 여기 일정을 적거나 뭘 할 때 이제 이걸 들고 다니는 거죠. 이렇게 공부하는 템 같은 거는 끝났는데 약통을 챙겨 다녀요, 제가. 이 안에는 밴드랑 타이레놀 종합감기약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다이소 틴 케이스로 샀고 마이멜로디라서 좀 귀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언제 화장실을 갈지 모르니까 편의점에서 산 휴지를 들고 다녀요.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 내부 포켓을 한번 볼게요. 내부 포켓에는 생리대를 일단 넣고 그 다음에 파우치가 두 개가 있어요. 이렇게 파우치 두 개가 있는데 보통 여기에는 립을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. 이 5개가 다 립이에요. 립을 들고 다니고 다이소 키티 거울까지 이렇게 들고 다녀요. 이 파우치 자체도 다이소 거예요. 그리고 여기 키티 파우치에는 섀도우랑 팩트랑 뷰러 이런 거 화장할 때 쓰는 걸 다 들고 다녀요. 립이랑 화장할 때 쓰는 파우치 이거 두 개를 들고 다니고, 그리고 이렇게 내부는 다 끝이 났고요. 이게 다이소 이너백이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. 작은 가방. 이 안에는 보통 별로 안 중요한 거? 뭘 넣고 다니는지 저도 몰라가지고 잠시만요. 이렇게 열면 먼저 지갑이 있어요. 메트로시티 지갑이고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어요. 너무 이쁘죠? 메트로시티 지갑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사진이 있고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. 이게 은근 좋더라고요. 에이블리에서 샀는데 여기 배터리 잔량도 표시가 되고 너무 잘 가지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현금을 넣을 수 있는 5만원짜리 이런 걸 들고 다니고 있어요. 현금을 넣을 수 있어요, 이 안에. 다음으로는 아까 전에 메트로시티 지갑을 보여드렸는데 저는 그걸 안 쓰고 이 지갑을 쓰고 있거든요. 왜냐면 이걸 이렇게 내리면 카드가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해서 카드를 쓸 수 있는 지갑, 이런 지갑을 매일매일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제가 꾸몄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냥 안에 잡동사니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거는 따로 소개를 안 드려도 될 정도? 쓰레기들이 좀 많아요. 이렇게 제가 평소에 공부하러 갈 때 드는 가방 왓츠인마이백이 끝났는데 어떤지 댓글 달아주세요. 근데 가방이 너무 이쁘다. 역시 더콜디스트모먼트. 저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티셔츠도 샀는데. 일단 오늘 이렇게 끝. 빠이빠이.